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주택연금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자기 집을 담보로 제공하고요. 그 대신 매월 얼마씩 돈을 받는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주택연금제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연금이라는 것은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소득이 부족한 어르신들이 평생 또는 일정 기간 동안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집을 담보로 제공하고 맡기고 자기 집에 살면서 매달 국가가 보증하면서 연금을 받는 제도가 주택연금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주택연금 제도의 업무는 한국주택금융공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연금을 받을 때 가입 신청할 때는 그 가입 당시의 집값을 기준으로 해서 연금이 계산이 되는데요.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주, 집값이 떨어지기 전에 사람들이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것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정부가 주택연금 가입 문턱을 더 낮추는 제도를 마련하고 있죠. 집을 맡기고 매달 일정액을 연금처럼 받는 주택연금 가입 신청이 지난달 이월에 천사백칠 건으로 지난해 이월에 비해서 세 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은 경기 침체로 노후 생활비 마련이 쉽지 않기 때문에 집값 전망이 안 좋은 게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 지난해 가입 실적을 보게 되면은요, 집값 하락이 큰 지역에서 가입자가 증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금 지급액이 가입 시점의 주택가격 기준이어서 집값이 하락이 예상된다면 빨리 가입하는 것이 유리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갑니다. 지금 만 육십 세를 기준으로 해서 일반 주택의 종신지급 방식을 정액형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조사해 봤는데요. 시가, 주택의 시가가 일억 원일 때 매월 받는 연금은 십구만 팔천 원이 되겠고요. 시가가 이억 원일 때는 삼십구만 칠천 원, 시가가 삼억 원일 때는 매월 오십구만 오천 원, 시가가 사억 원일 때 칠십구만 사천 원, 시가가 오억 원일 때 구십구만 삼천 원, 시가가 육억 원일 때는 백십구만 천 원, 시가가 칠억 원일 때는 백삼십구만 원, 시가가 팔억 원일 때는 백오십팔만 팔천 원, 시가가 구억 원일 때는 백칠십팔만 칠천 원을 수령하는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가입자가 연령이 칠십 대 혹은 팔십 대에 가입하게 되면 더 많은 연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국민들이 이 주택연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그런데 이번에 정부는 가입 문턱을 더 낮추기로 했는데요. 어, 현재 에, 이 주택연금은 육십 세 이상만 가입하도록 되어 있는데 정부가 오십 대 중후반 이상으로 연령을 낮추겠다는 방침입니다. 그렇다면 아마도 한 오십오 세 정도면 가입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또한 주택가격 상한도 공시가격 기준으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금융당국에 따르면요, 주택연금 가입주택의 가격 상한을 현재 시가 구억 원까지만 주택연금에 가입할 수 있는데요. 이것을 공시가격 구억 원으로 완화하게 되면은 아마 시세 십, 한 뭐 삼, 사억까지도 어, 가입을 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시가 한 십삼, 사억 정도의 내외의 주택 소유자도 가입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시가 한 십삼억 원 상당의 집을 가진 사람도 주택연금에 가입할 길이 열렸지만 실제 연금을 산정하는 집값 상환액은 구억 원까지만 허용될 전망이 됩니다. 서울의 경우는요, 통상 공시가격이 실거래 가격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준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시세가 십삼억에서 한 십사억 정도의 고가주택 보유자도 주택연금에 가입하게 된 그런 셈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연금 수령자가 사망하게 되면은요, 그 주택은 경매로 처분이 되고요. 그리고 경매로 처분된 금액에서 연금 지급액이라든가 제반 비용 등을 차감하고 그 차액은 아마 상속인에게 지급이 됩니다. 그런데 아마 정부에서는요, 주택연금을 활성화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고령화에 대응하여 주택연금이 실질적 노후보장 방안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수요를 확충하고 비용 경감 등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육십 세 이상인 가입 연령을 하향 조정하고 가입주택 가격 상한을 시가 구억 원에서 공시가격 구억 원으로 현실화하겠다는 것이 정부 방침입니다. 또 가입자가 사망할 때는요, 어, 자녀의 동의가 없어도 배우자에게 연금이 자동 승계되도록 개선이 되겠고요. 또 가입주택의 임대입니다. 예, 가입주택의 임대, 전세라든가 반전세를 허용하여 노령층에서는 추가 소득을 얻고 청년이라든가 신혼부부 등에게 시세보다 저렴하게 임대가 지원될 수 있도록 정부가 방침을 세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 주택연금 제도를 완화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택연금으로 혜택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주택연금 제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